자, 어드밴스 테크닉. 자, 이번에는 자, lasso guard 어, 걸어놓고 상대방이 다리 세웠을 때, 뭐 데라 lasso라고도 하고 leg lasso라고도 하고 뭐 요즘 많이 쓰이는 그런 lasso guard 콤비네이션 중 하나예요. 자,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몸 틀어서 어, lasso guard 어깨까지 들어가서 세팅을 하는데, 보통 상대방은 데라이바, 아, lasso guard 걸려있는 쪽 다리를 세워요. 왜 세우냐면은 몸을 뒤로 뺐다가 무릎으로 내 발바닥을 밀면서 이렇게 빼기 위해서 이게 제일 쉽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세웁니다. 자, 근데 이 다리가 깊숙이 들어가면 그것도 여의치가 않겠죠. 자, 이 다리를 이제 공격을 할 거예요. 만약에 이 다리가 지금처럼 정면으로 와 있다. 정면으로 와 있다. 그러면 다시 엉덩이를 한번 더 빼서 어, 데라이버 훅을 걸 거예요. 근데 이게 마찬가지 공간이 없고 좀 여의치가 않아. 어, 잘하는 상대야. 그러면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반대쪽 어, 스파이더 다리를 밀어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렇게 되면 여기 무조건 공간이 생깁니다. 그리고 나서 어, 데라이바 그립을 잡아줄 거예요. 자, 요 손은 이제 놓을 겁니다. 어, 필요 없어. 상대방의 라펠을 잡아서 어, 세팅을 할 거예요. 자, 발바닥을 짚어줄 거고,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게 내가 등을 대고 상대방의 정면 상황에서 이 다리를 차려고 하거든요. 이건 되는 게 아니에요. 안 돼요. 여기서는. 대부분 여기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이 세팅까지 하는데 이 세팅이 되면 무조건 넘겨야 돼요. 어떻게 넘기냐? 상대방의 내 시선이 상대방의 엉덩이가 보여야 돼. 이렇게 내 시선이 여기서 엉덩이가 안 보이는데 내 시선이 상대방의 엉덩이가 딱 보여야 돼. 자, 그렇게 되면 넘길 수 있는 거예요. 상대방을 당기면서 차주게 되면 상대방은 넘어갑니다. 자, 그 마무리를 할 건데, 자, lasso guard 걸려있는 쪽 다리 쭉 미끄러지게 되면 자, 크로스 가드로 자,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어? 자, 상대방이 서 있는 상태에서 한번 해봅시다. 자, 상대방이 서 있는 상태에서 lasso guard를 딱 걸어줄 거야. 근데 에, 상대방이 높죠. 아까 전랑 좀 다르단 말이야. 비슷하면서 달라. 이렇게 해도 잘 안 기울어져. 그렇게 되면 스파이더가 아닌 상대방의 무릎 안쪽을 밀어줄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상대방은 이쪽으로 기웁니다. 똑같이 데라이버 후킹을 걸어줄 거예요. 마찬가지 자, 바닥 짚고 라펠을 잡아줄 거야. 자, 지금 상대방의 엉덩이가 안 보여요. 그래서 엉덩이가 보이게끔 이쪽으로 갈 거예요. 한번 조금만 세워봐. 자, 이제 상대방을 내 쪽으로 당길 건데 아까 전처럼 가게 되면 잘 안 돼. 이건 조금 더 힘이 더 필요해. 그래서 상대방을 내 양팔과 다리를 이용해서 내 쪽으로 일단 당겨. 내 무릎과 허벅지가 내 쪽으로 당기게끔, 이렇게 내 쪽으로 당기게끔.
그리고 어, 그 상태에서 상대방을 차줄 거예요. 당기면서 어, 그대로 차줍니다. 아까 전처럼 cross body로 가도 되고 반대쪽 다리가 상대방 허벅지를 밀어주면서 full mount로 어, 이동해도 어, 상관없습니다. 자, 아까와 좀 다른 거는 음, 스파이더를 밀어주는 게 아니고 다리를 밀어주고 당길 때 그대로 차는 게 아니고 당기고 그 다음에 차는 거. 제일 중요한 거 내 시선 안에 상대방의 어, 엉덩이가 보여야 돼. 상대방의 힙이 보여야지만 sweep을 할 수 있는 각도가 됩니다. 아, 쭉!